서울의 밤하늘은 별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지만 이번 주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소식이 연예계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인기 트로트 가수 에녹이 자신의 여자친구 강혜연과 오는 11월에 결혼할 것이라는 놀라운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이 소식은 어젯밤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고 팬들과 언론 매체는 순식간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공동 이벤트를 통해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이해를 쌓아왔으며 팬들은 그들의 로맨스를 응원하며 따뜻한 시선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프로포즈는 단순한 연애의 결실을 넘어 두 사람의 결합이 얼마나 진지하고 의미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지난 몇 달간 강혜연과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강혜연의 취향과 선호를 세심하게 배려하며 그녀를 위한 특별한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마침내 에녹은 강혜연을 위한 화려한 무대를 마련하고 스태프들과 MC들의 지원을 받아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에녹의 결혼 발표는 방송 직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혜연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두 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라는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에녹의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헌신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두 사람의 결혼식이 얼마나 아름답고 의미 있는 행사가 될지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언론 매체들도 이 소식을 신속하게 보도하며 두 사람의 관계와 결혼 준비 과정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여러 매체에서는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이 한국 연예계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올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으며 그들의 결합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식 준비는 양가 가족 간의 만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부모님은 서로를 처음 만난 날부터 좋은 인상을 받았고 오랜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이번 만남에서는 결혼식의 세부 사항에 대해 논의하며 양가 가족의 세심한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결혼식 장소 선정, 초대장 디자인, 초대 손님 목록 작성 등 모든 과정이 신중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한옥에서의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빛나게 할 예정이었습니다. 양가 가족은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해 모든 준비에 최선을 다하며 결혼식이 기억에 남을 특별한 이벤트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11월의 어느 맑은 날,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식은 서울의 아름다운 한옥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하객들은 두 사람의 사랑과 결합을 축하하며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결혼식은 전통적인 의식과 현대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결혼식 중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강혜연의 아버지가 전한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평소 강인하고 무뚝뚝한 모습으로 알려진 그는 이날만큼은 딸에게 강혜를 보호해달라고 진심을 담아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의 눈물 어린 말에 에녹은 아버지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리며 평생 강혜를 사랑하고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장면은 결혼식장을 감동으로 물들이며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에녹과 강혜연은 함께 신혼여행을 떠나 한적한 섬에서 달콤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해변을 함께 거닐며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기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신혼여행 동안 그들은 서로의 꿈과 목표를 더욱 명확히 하고 함께 이루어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두 사람의 행복한 부부 생활은 계속되었습니다. 에녹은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강혜연은 자신의 커리어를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집안일을 나누고 서로에게 끊임없는 애정과 관심을 표현하며 사랑의 둥지를 따뜻하게 꾸몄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서로를 위한 배려와 존중으로 이루어진 깊은 유대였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에서 대표적인 성공 커플로 자리매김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배용준과 박수진의 결혼식과 자주 비교되며 두 커플 모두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바탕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을 축하하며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히 연예계 소식을 넘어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식은 그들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사랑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의 결혼이 한국 연예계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존경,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아름다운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